안녕하세요, 박승재 프로입니다. 매일 최고 기온 삼십오 도를 넘나드는 굉장히 무더운 날인데요. 벌써 촬영 시작 전에 땀을 많이 흘린 것 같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 무더운 날에도 드라이버 다운스윙 때 비거리를 좀 확실하게 낼 수 있는 좋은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다들 힘은 좋은데 이 빠른 스피드로 인해서 컨트롤이 잘 안 돼요. 그렇게 되면 이제 직각타로 나가는 생크성을 많이들 보여주시는데요. 물론 여러 가지 원인이 있겠죠. 그립을 가볍게 잡았다가 손 안에서 이렇게 그립이 많이 노는 경우나 양쪽 전완근만 써버리고 이렇게 전완근만 써버리고 실상 중요한 이 전완근과 body turn을 같이 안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첫 티샷 때만 되면 많이들 지켜보기 때문에 어깨도 갑자기 경직되고 생각만큼 스윙이 잘 안 되는 경우도 많이 발생하게 되는데요. 다운스윙 때부터 힘을 갑자기 우악스럽게 쓰는 것보다는 테이크백 시작 때 경쾌하게 이렇게 반동을 주면서 다운스윙 때부터 바로 둘러 매준다는 느낌으로 연습을 해 보실게요. 시작 때 경쾌하게 갔다가 다운스윙 때부터 이렇게 둘러 매주신다는 이런 느낌으로요. 트랙맨에서 스윙 라인만 잡는다고 라인 잡는다고 이렇게 연습을 하다 보면 정작 중요한 헤드나 이런 샤프트의 느낌은 필드 나가서 없어지는 경우가 많아요. 그럼 임팩트 실수들이 그만큼 많이 느낌이 없다 보니 뭐 이렇게 나올 수밖에 없어요. 헤드 무게를 살려서 시작을 경쾌하게 다운스윙 때부터 둘러 매준다 라는 이런 느낌으로 가보는 거예요. 시작은 살포시 경쾌하게, 다운스윙 때는 둘러 매준다. 그럼 백스윙도 이렇게 경쾌하게 한 번에 나와버리고 임팩트에서도 스피드도 효율 있게 나오고 헤드가 공에 들어가는 힘 전달도 정확하게 나올 수가 있어요. 좋은 연습 방법 중에서 이 헤드와 샤프트를 takeaway 때 경쾌하게 들어가면서 허리춤에서 한번 멈춰주는 겁니다. 지금처럼요. 다운스윙 때부터 바디, 팔꿈치, 손목 이 삼각대를 같이 돌려주는 거예요. 아주 심플하죠. 하프까지 갔다가 둘러매 주신다. 다시 하프까지 갔다가 다운스윙 때부터 둘러매 주신다. 그리고 나서 풀스윙 한번 해보는 거예요.
그러면 이 올려 들어가는 스피드가 비행기 이륙 스피드만큼 드라이버 클럽 헤드 스피드가 굉장히 빨라요. 그렇기 때문에 자, 하프 스윙까지 가더라도 자연스럽게 백스윙까지 갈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원리가 다운스윙 때 이제 가볍게 둘러매주면서 스피드나 이런 힘 전달도 효율 있게 열 많이 낼 필요도 없이 십팔 홀 내내 라운드 하면서 힘도 세이브도 할 수 있고 타수도 세이브를 잘 할 수가 있습니다. 임팩트에서 너무 많이 어떻게 맞을까 이렇게 힐인가 toe인가 이렇게 너무 많이 재지 마시고요. 경쾌하게 시원하게 이 헤드도 던져볼 수 있는 그런 여름을 나보셨으면 좋겠습니다. 힘과 경쾌함도 드리는 박승재 프로였습니다.